격파 준비! 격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보는 막내 같은데?
네, 맞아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 좋아해요.
절 좋아해요. 미안하지만 결혼했어요.
오늘은 욕하면 안 돼.
욕하면 안 돼? 왜?
오늘 할 거는 저거랑 연결돼 있어. 노란색.
노란색. 아, 그거구나. 치석 제거해주는 거구나. 누렁이들 그냥.
오늘 할 거는 태권도 도장 알바.
아, 태권도.
들어가. 난 이걸 볼 거야.
아, 우리 어린이들. 그래서 초등학교 앞에 있구나. 노란색 병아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성규 삼촌 알아요?
몰라요.
몇 학년이에요?
1학년이에요.
삼촌 아들이 또 1학년인데 소개시켜줄까요?
아니요.
알겠어요. 지난주에 내가 깜빡하고 새해 인사를 못했는데 새해 복 많이 받고 걱정 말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아니, 내 운세가 그렇게 나왔어 이번에. 이것저것 재지 말고 들어오는 걸 하래. 다 잘 되는 해니까 일단 하래. 좀 머리로 생각하지 않고 들어오는 거 그냥 다 하려고. 들어오는 여자. 아, 아직. 민지야. 야, 내 유명하니까 내 뒤만 졸졸 따라다니는구나.
학교 앞에 또 올 일 있어요?
아마 이번 생엔 없을 것 같은데. 1학년 몇 반이지?
8반이요.
오! 하준이도 1학년 8반인데 삼촌 아들도 1학년 8반이야.
하준이 알아요.
하준이 알아? 장하준 알아?
성함이.
아. 민지의 수장이 이제 들어가. 추우니까 신호 바뀌면 삼촌은 건너가니까 그 전에 궁금한 거 나중에 또 후회할 수 있으니까 뭐 생각나는 거 있으면 다 물어보세요. 오, 여기 어떻게 된 거야 이분들? 와, 멋있다. 오늘 나 여기서 알바하면 안 돼?
아, 여기는 태권도가 아니잖아요.
태권도 다 배웠을 것 같은데?
<laughs> 어마어마한 사범님이 기다리고 있어요.
아, 그래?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우리 이대훈 선수네. 아, 반갑습니다. 대박이다. 여기서 하시는구나.
네네네.
근데 가까이서 뵈니까 약간 박기웅 배우 느낌이잖아. 그 소리 좀 들으시죠?
아, 처음 들었어요.
김수현 배우.
처음 듣는데요?
말씀하시는 거나 분위기가 되게 대학생 같으신데 느낌이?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30입니다.
결혼은 일찍 하셨네?
했습니다. 네.
왜 그랬어요? 아니, <laughs> 잘했다고. 애기도 있으시고.
네, 애기도 있습니다. 4살이요.
야, 그럼 우리 애기도 아드님도 지금 태권도 배우고 있는 상황이에요?
4살이긴 한데 계열수가 얼마 안 돼가지고 저희 태권도장 같은 경우에는 5살 밑으로 오면은 조금 더 크고 오시라고.
아니, 그래도 돈 되는데 일단 다 받아야지. 다 태어난 애도 제가 등록하게 만들 테니까.
그러면 상담도 한번 해보시죠.
네. 상담해야지, 상담.
약간 환자복 같은데.
진짜 아파 보이네. 오, 야, 느낌 있다. 국가대표 선수가 운영하는 태권도장은 학생들이 더 많을 것 같은데.
그렇지도 않네.
목소리가 많이 우울하시네. 아, 멋지시다. 그때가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 따셨을 땐가?
올림픽에서 동메달 땄을 때
너무 멋지시다. 야, 이 발가락으로 코 파주고 계시네? 아,
저희가 1품 따셨다고 했으니까 실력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서 태권도는 겨루기가 있고 제가 하는 격파, 품새, 큰 틀에서 이제 세 가지로 나뉘어지거든요.
맞아요. 뭘 보여드리면 될까요?
그 세 가지를 좀 한번
야, 진짜 태권도 오랜만에 한다. 제가 근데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일장 기억하고 계신다고 했으니까
고려 기억나요.
제가.
이건 고려가 아니고 그냥 기억나는 거 하시는 것 같은데? 자, 반대로. 그렇지.
몸이 기억한다. 몸이 기억해.
아래 맞고 주먹 지르기.
몸이 기억해. 몸이 기억해.
앞차고 지르기. 발 나가면서 주먹 지르기. 기합. 네, 바로. 눈빛 살아있다. 좋다. 바로.
그 강도가 어때요? 강도가.
약해요, 약해요.
금 가 있는 걸 봐야 돼요. 오케이, 결이 있네. 오케이, 오케이.
격파 준비! 격파! 바로! 괜찮으세요? 격파는 자신감을 길러주는 훈련이기 때문에 기합을 크게 내면서 자신감을 올리는 게 중요해요. 알겠죠?
한 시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격파 준비!
아! 마지막은 겨루기.
아, 겨루기 무서운데.
대전 상대가 필요한 종목이기 때문에 저랑 한번 실력 어느 정도인지 한번 돌려보는
아니, 국가대표랑 제가 이거는 폭행 아닙니까, 폭행? 아, 내 코도 발로 파주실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쓰고도 다들 기절하고 그러더라고. 어디까지 다친 분 계세요?
턱뼈 깨지거나. 생각 정리 다 되셨어요?
잠깐, 이게 작전이 중요하거든. 어떻게 조져줄까?
차렷! 경례!
<laughs> 아니. 악수. 아, 죄송해요. 너무 흥분해가지고.
시작!
아, 왼발잡이시구나. 오, 자세 다르다. 오!
파! 파!
아이씨.
파! 파! 파!
아이씨. 아.
파! 파! 아이들 오기 전에 체육관 청소 한번 싹 하고.
옛날에 저 초등학교 때 태권도 할 때는 한 달에 배우는 돈이 4만 원, 5만 원 그랬었던 것 같은데 요즘엔 얼마나 해요?
요즘에는 한 15만 원까지도.
30년 전에 4만 원 뭐 청소 안 해본 것 같은데.
좀 작은 거네. 잠시만요. 찾아봤는데 한 개밖에 없대요. 혼자 하시면서 보조해드릴게요. 보조.
근데 이분은 태권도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우리 농구장에서 이거 청소했었지. 먼지가 은근히 있구나. 이런 청소도 애들 인성교육 가르치고 해야 되니까 애들한테 시키는 게. 몇 살 때부터 하신 거예요, 태권도를?
전 5살 때부터 했어요. 아버지께서 체육관을 하셔가지고.
그럼 우리 아드님도 태권도 선수가 될 가능성이 크네, 보니까.
딴 거 시키게요. 뭐 축구나.
아, 그래서 뭉쳐야 찬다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축구 선수인 줄 알아요.
아들이 지금 아빠가 축구 선수인 줄 알아?
아이들 이제 차량 운행 나갈 거예요. 옷 같은 거 입을 때 못 입는 애기들도 있을 거예요. 챙겨주시고 차량 탑승하시면 되고요.
네. 옷 입자, 우리 친구들. 모든 건 스스로 하는 거예요. 병아리, 오리, 다람쥐. Let's go!
우리 엄마가 사부님 아나운서래.
맞아요. 아나운서 했었어요.
개그맨 아나운서라고.
자, 현일이
사모님 들어줄게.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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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이렇게 또
조심히 내리세요. 안녕. 근데 아이들이 원래 이렇게 쉬지 않고 다 계속 질문을 하나 봐요.
아이들이 말이 많아가지고 맨날 새로운 주제가 생겨요.
기억에 남는 질문 혹시 있으세요?
이번에 크리스마스여가지고 산타 할아버지가 있냐 없냐.
아, 중요하지. 맞다, 맞다, 맞다. 안녕하세요. 은별이, 해나, 원. 우리 해나는 이제 막 시작했나 보네. 흰띠네. 태권도 재밌죠요? 우리 해나는 몇 살이에요? 4살? 일찍 시작했네. 태권도 하면 뭐가 제일 좋아요?
피구요. 달리기.
달리기 좋고. 태권도 빼고 다 좋아하네.
빠른 자세! 새로 오신 사모님께서 멋있게 앉아있는 친구들 캡틴부터 쭉쭉 앉혀주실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리를 한번 배치를 해볼까요? 우연히 1조 let's go!
목소리 큰 학생들한테는 사부님이 포인트도 막 주실 거야. 알겠지?
누구야? 우리 친구 이름이 뭐예요? 주한이. 주한이 500포인트 발사! 1조! 1000포인트! 자세 일어선! 국기에 대한 경례! 바로 캡틴 운동 시작해 주십시오.
아이들이 직접 이렇게 책임감을 가지고 몸을 풀고 있어가지고 몸 푸는 데는 아이들이 푸는 거 한번 보시면서 좀 자세 안 좋거나 교정 필요한 친구들 가서 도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해나 해봐. 해나 엎드려서. 하나, 둘, 하나, 둘. 귀여워. 아, 주한이 안 찢어지네. 다리도 찢어줄게요. Let's go, let's.
자, 여러분 이번에는 태극 일장 해볼 거예요. 조금 더 절도 있고 다른 자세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알겠죠? 태극 일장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맞고. 하나, 발차기 해보자. 발차기 하나, 둘, 셋. 야! 바른 자세! 자, 오늘 사모님은 하루만 하는 거였는데 우리 친구들 만나서 너무 반가웠는데 우리 친구들은 어땠어요? 사모님 또 보고 싶어요? 너무나 아쉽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확실히 고생하고 나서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
그렇죠. 칼로리 소비 많이 하면은 또 아이들하고 같이 있다가 여기 딱 들어오는 것만으로도 조용해지면서 에너지가 차는 게 느껴지긴 해요.
진짜 엄청 기빨리네요, 이게.
<laughs>
해나 너무 귀엽더라. 근데 4살까지는 원래 집에 돌려보낸다 그러지 않았어요?
5살일 거예요, 아마.
4살이라는데?
하나 4살이에요?
4살이래.
빠른 4살인가 봐요. 빠른 4살.
딱 보시다 보면 야, 얘는 국가대표 감이다 이게 보여요.
지도하다 보면 보이긴 하죠. 얘는 또래보다는 확실히 우위에 서 있다.
다들 운동신경 좋다고 하는 애들이 운동을 시작하는데 국가대표가 되는 건 정말 극소수잖아요.
상위 몇 프로 안에는 들면 그래도 실업팀까지는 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은 잘 되어져 있긴 한 것 같아요.
그럼 벌이도 괜찮아요, 좀?
그냥 잘 받고 가면 뭐 7천 그 정도는 받으니까.
대기업보다 센데? 근데 군대 가면은 저런 건 없어? 뭐 상무팀 그런 건 요즘에 없나?
상무팀 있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또 그런 걸로도 많이 가더라고요. 뭐 공군 이런 데도 태권도 그 부가 있어서
아, 그래요? 그러면 어디로 나오셨어요?
4주 훈련하고 군 면제여가지고 올림픽하고 아시안게임 메달 따서 면제.
면제? 군대 얘기할 자격이 없네요, 지금.
처음에는 저도 물론 군면제가 안 돼서 긴장하면서 시합을 뛰었지만 군면제에 진짜 목숨 바쳐서 시합 뛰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아시안게임 때는 이한 선수가 저랑 결승에서 했는데 그 선수가 저한테 지고도 엄청 울었어요, 코트에서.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저 이겼으면 군대 면제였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란. 두 명씩 손잡고 달리기.
오늘은 장성규 사부님이랑 발차기랑 격파 한번 연습해볼 거예요. 같이 한번 해봅시다. 알겠죠? 네. 자, 처음에 앞차기 격파해볼 건데 엄지발가락이나 발가락으로 차면 부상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발등으로 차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장성규 사부님 시범 한번 보고서 여러분들 따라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까? 격파 준비! 아우! 격파! 바로! 이거 해볼 거예요. 알겠죠? 격파!
오! 널!
그 다음은 돌려차기 해볼게요. 돌려차기.
아니, 정말 나쁜 사람의 얼굴이라고 생각하고 나를 화나게 했던 사람 생각해라 그랬는데 규빈이 누가 생각이 나요? 얘요. 오케이. 화나게 했어요? 평소에 친구가?
아, 그냥 얼굴이 좀 화나게.
얼굴이 화나게 생겼다고요?
실전으로 들어갑니다. 송판격파 들어갑니다. 한 장? 사모님은 10장씩 하지. 오늘 좀 참을게. 격파 준비! 이렇게? 내 발 어떻게? 내 손 찰 것 같은데. 아, 미안해요. <laughs> 지금 원성이 자자하네. 격파 준비! 격파! 와우! 됐어! 잘했어. 와, 딱 가운데. 아, 우리 또 특별히 누나가 하니까 두 장 도전? 두 장 도전! 두 장 도전. 자, 두 장. 오, 내가 떨리네. 좀 더 높이. 자, 갑니다. 오, 이 정도? 이 정도? 자, 격파 준비! 격파! 와! 와!
고생하셨습니다.
태권! 몇 시간 했어?
우리 6시간 30분.
12,000원 들은 것 같은데? 괜찮네. 일단 우리 잡것들한테 희소식을 먼저 알려줘야지. 올해부터 기본 시급이 5%가 올랐습니다.
아, 처음에 시작할 때는 8,350원이었는데.
근데 8,350원에서 8,720원이 됐다가 9,160원 되는 거야? 혹시 이거 정부에서 워크맨 보고 올려주는 거 아니야?
어떠셨어요, 이번 일은?
우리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무도고 하준이 같은 친구들을 사범으로서 가르치면서 태권도가 얼마나 좋은 영향을 주는지 확실하게 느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
하준이한테 가서 알려주실 수 있겠네요.
요즘에 근데 하준이가 나를 가르치려고 그래.
새해가 됐잖아요. 액땜 격파로 마무리를 한번 해볼까요? 깨보시고 싶은 거. 2022년 들어서.
뭘 깨는 게 좋아? 라디오 청취율 1위, 꼬꼬무 시청률 10%.
<laughs> 워크맨이 꼴찌야. <laughs>
그리고 나 회당 출연료 안 썼구나. <laughs> 꿈은 이루어진다. 가자! 안녕. 민지야? 민지 여기 다녀? 민지야, 민지. 아까 우리 민지 만났잖아. 만났어? 여기 다니는구나. 엄마한테 여쭤봤어요? 엄마 아신데, 삼촌? 모르신데?